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가로이어스에서 민사법 강의하는 정연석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2026년 제15회 변호사 시험을 반드시 합격하기 위해서 우리가 올 한 해 어떻게 공부 방향을 잡아야 하는지 총론적인 학습 전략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것이 올해 저의 설명회와 관련된 첫 번째 영상이다 보니 매우 중요한 두 가지 공지사항을 먼저 알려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지사항은 올 한 해 저의 민사법 강의 계획이나 좀 더 구체적인 방향까지 포함해서 저는 세 가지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영상이고요. 두 번째 영상은 이 영상 업로드와 비슷한 시기에 저의 메가로이어스 교수홈 개설 강좌 메뉴에서 무료 강의 탭을 누르시면 2025년 정연석 변호사 개설 예정 강좌 안내라는 좀 긴 영상이 있을 것입니다. 해당 영상은 1시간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필요한 부분을 들으실 수 있도록 좀 구간 표시를 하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때도 좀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시고 제가 강의를 워낙에 많이 개설하다 보니까 꼭 들어야 되는 본인에게 맞는 강의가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을 참조하시고요. 두 번째는 오늘 이 영상이 구체화된 내용에 대한 것입니다. 해당 영상은 올해 제 2025년 수험 강의의 시작이죠. 선사기 민법 통합 기본 강의 4월 마지막 주에 개강을 하는데요. 그때 오리엔테이션 영상이 이제 공개 영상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따로 개별 촬영을 할 것인지 또 현장에서도 OT를 짧게 해서 결합을 할 것인지는 정해지지 않았으나 맨 앞에 있는 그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들어보시면 그것은 해당 강좌에 관한 오리엔테이션을 넘어서 오히려 올 한 해 민사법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에 관한 좀 구체적인 공부 방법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영상까지 세 가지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의 민사법 고민은 많은 부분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저의 공지사항은 항상 매년 제가 벌써 이 시스템을 가져온 지 몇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름이나 이렇게 한참 지난 이후에 문의를 했다가 시기를 놓쳐서 좀 안타까운 경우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열심히 공지를 하겠습니다. 저는 현장 강의나 인강, 인터넷 강의 모두 제 강의를 일정 이상 듣는 분들을 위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제가 돼서 그분들에게만 전용으로 드리는 자료와 특별 영상, 또 시험 막판까지 케어해드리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해당 내용은 선사기 민법 강의 개강일 전주 약 4월 20일 전후로 해서 메가로이어스 역시 교수홈에 공지사항 메뉴로 들어와 보시면 공지글이 올라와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현강을 듣든 인강을 듣든 해당 내용을 반드시 잘 읽어보시고 나중에 놓치고 나서 말씀하셔도 사실은 방법이 없기 때문에 꼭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서 굳이 이 두 가지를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 언제나처럼 약력을 <laughs> 맨 앞에 놔뒀는데요. 뭐 제 홈페이지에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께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제 수강생의 실제로 있었던 사례고요. 두 번째는 제가 강의를 할 때 중점을 두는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이 수강생 실제 사례에서는 모든 사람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일반성은 없을 것이고, 일반성이 완벽하지는 않을 것이고, 개별적인 특수성이 당연히 반영된 결과겠지만 여기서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다. 또 희망을 가질 수 있다. 우리가 실제로 이것들이 가능했다 라는 의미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제 강의의 학습 포인트는 제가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겠다는 어떤 다짐이나 자랑이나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입장에서 강의를 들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를 그대로 완전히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소 총론적인 이야기라는 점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자, 저는 세 명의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민법과 민소, 선택형, 사례형, 기록형을 합쳐서 초시 때보다 제시 때 총 109점이 올랐던 수강생의 이야기입니다. 제시생이었고요. 이 학생은 뭐 아직도 기억이 나는 남학생인데 현장종합반이었고요. 그 당시에는 현장종합반이 현재보다 제 강의 종합반 개설 강의가 조금 적었어요. 한 그 이후에 제가 한 뭐 3,000 강의라든지 한 두세 과목 정도가 추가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 수강생 하면 제일 먼저 기억에 남는 거는 저의 모든 현장 강의에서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뭐 한 번 정도는 빠졌으나요? 제가 본인이 나중에 합격하고 간담회에 와서 이야기를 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본인 스스로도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 기억에도 이제 자리가 적이다라고 기억날 정도로 성실하게 강의를 들었던 친구입니다. 근데 뭐 본인 성격이 뭐 엄청나게 성실하고 오래 앉아있고 이런 성격은 원래 아니었는데 나름의 올 한 해 동안 내가 민사법이 초시 때 너무 점수가 낮아서 사실 이게 <laughs> 109점이 올랐다는 거는 이 친구가 합격할 때 완전 최상위권은 아니었거든요. 좀 넉넉한 합격권이었는데 그것보다 109점이 민사법만 109점이 낮았다는 거는 사실 민사법 점수가 매우 낮았다는 소리가 되죠. 이게 좀 대단히 큰 상승폭인 것에서 알 수 있듯이. 그래서 민사법만큼은 그냥 정연석 강의를 빼먹지 말자. 그리고 좀 잘 자고 와서 맨정신에 일단 듣고 그 다음 내가 돌아가서 알아서 하자라는 어떤 다짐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 학생의 첫 번째 특징은 절대 빠지지 않았다라는 그런 성실함일 수도 있는데, 두 번째 특징은 사실 이 학생이 나온 로스쿨이 제가 뭐 평가하기는 좀 건방집니다만 서울에 있는 대형 로스쿨이었고 제가 알기로 민사법 교수님들이 다 훌륭하시지만 특히 이 학생이 나온 학교가 대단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리고 학교 다닐 때 막 놀고 그랬던 친구는 아닙니다. 뭐 강의 열심히 듣고 뭐 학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친구입니다.
자, 그런데 재시를 하게 됐단 말이죠. 그리고 초시에서 충격적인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재시를 하면서 제 강의, 선사기 강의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도 선사기 강의를 처음 민법을 들을 때 느꼈던 점들을 깨알같이 써서 나중에 저에게 줬는데요. 너무 틀리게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뭐 다르게 아는 것도 있었겠지만 틀리게, 그러니까 옳지 않게. 그래서 본인이 나름 자기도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잘하고 이랬던 사람이고 민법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다라는 어떤 나름의 기준이 있었는데, 그게 아무리 훌륭한 교수님이고 또 학교 다닐 때 또 제 강의를 재시 때 처음 들었기 때문에 뭐 다른 강사의 강의를 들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른 강사님들도 뭐 훌륭하게 강의를 했을 것이고 교수님들 뭐 말할 것도 없을 텐데, 어떤 콘텐츠의 부족이라기보다는 강의를 들을 때 본인이 각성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수강생입니다. 그런 교훈을 제가 얻었죠. 아, 학생이 각성을 해야 되는구나. 그 각성이란 무엇이냐? 뭐 이따가 저의 강의 포인트에도 있지만 내가 오류가 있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매시 매 판례마다 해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이 말을 사람에 따라서는 너무 과도하게 받아들여서 뭐 진도를 못 나가는 사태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한 줄 평을 다 한 명씩 하면 좋을 텐데 준비를 못 해왔네요. 근데 뭐 멋있는 한 줄 평까지는 제가 나오지 않더라도 전 출석을 했고, 그 다음에 본인의 민사법의 오류를 수정해서 이제 좀 심하게 말하면 교정된 민사법, 3년 동안 열심히 했지만 교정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뭐 제가 사실로 얘기한 건데 다르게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민사법 점수가 낮다면 공부의 양이 부족한 게 아니라 교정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뭐다? 예, 구체적인 얘기는 실제 선사기 강의 OT에서 말씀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교정하는지. 두 번째는 이 친구도 너무 놀라운 친구였어요. 삼시생이고 이 학생은 여학생인데 재시 때보다 초시랑 재시 점수는 큰 차이가 없었고요. 재시 때보다 민사 기록형이 51점이 올라서, 예, 이거는 기록 아닌가? 50점 이상 오른다라는 게, 사실 제가 이제 제 학습 플랜 같은 것도 뭐 4월 설명회나 3월 설명회 이럴 때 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1년 동안 종합반에 오셔서 제 강의를 다 듣는다고 해도 사실 민사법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뭐 4월부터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약 200일 정도가 남았단 말이죠. 그 중에 민사법에 과감하게 절반을 투자해도 100일이고요. 거기서 뭐 약간 뭐 가족법이나 집행법 뭐 이런 기록형 이런 강의들을 빼고 나면 순수하게 민법에만 투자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20일 정도, 한 30일 정도, 30여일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친구도 야, 1년에 51점 올렸어? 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 이 친구도 1년에 109점 올렸어? 근데 아니에요. 1년 안 됩니다. 종합반 기간 자체가 뭐 선택경험에도 들었다면 또 한 달이 더 추가되긴 하겠지만 종합반 기간 자체가 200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민사법은 100일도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석 달 만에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친구를 여러분께 자신 있게 소개하면서 이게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기록형을 올렸냐? 사실 이 친구는 저랑 좀 친하거든요. 이 남학생은. 근데 이 여학생은 저랑 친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종합반 과정 내내 말을 질문 한 번 했나? 뭐 잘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나와서 질문해서 대화한 것밖에 없는데 나중에 카톡이 왔더라고요. 너무 많이 올랐고 민사법이 사례 선택 다 올랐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기록이 50점이 올라가지고 성적표를 이렇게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줘서 바로 연락을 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 수업을 들었다지만 내가 놀랐다 라고 하면서 모두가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솔직하게. 근데 이제 이 친구에는 뭐 운도 있었겠죠. 운도 있었지만 운이 있다 해도 3, 40점 이상 올랐다는 거잖아요. 아무리 운이 있다고 해봐요. 그래서 물었을 때 이 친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한 줄로 얘기하면 기본이 중요하다, 코어가 중요하다. 기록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코어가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좀 정의하고 싶습니다. 이 친구가 제 똑같아요. 이 같은 시기고요. 이 친구랑 똑같이 역시 조용한 친구라 제가 뭐 자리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대요, 강의를. 그러니까 제 강의를 다 들었죠. 그리고 근데 몸이 좀 본인이 안 좋아서 뭐 못 들을 때는 뭐 인강으로 복습 영상으로 듣고. 그런데 이 친구가 기록이 왜 이렇게 올랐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기록형 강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선사기 강의를 얘기했습니다. 1회독이 제일 좋았다. 그때 1회독 강의를 종강하고 내가 실력이 쑥쑥 컸구나라고 바로 체감하는 건 아니었지만 앞으로 실력이 엄청, 딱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앞으로 실력이 더 엄청 오를 수 있는 기반을 완벽하게 조성했다? 네, 이게 좀 우리한테 주는 교훈 같습니다. 그러면 그 기반이 되는 토양 위에는요, 기록형의 나무를 심을 수도 있고요, 사례형의 꽃을 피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기반인 토양이 안 만들어지면 꽃 가지고 막 붙잡고 있고 뭐 나무 가지고 이렇게 막 붙들고 있어봐야 얘가 여기 뿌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뿌리를 낼 수 있는 토양은, 이런 비유를 그 친구가 하진 않았고요. 그 친구 얘기를 들은 거에서 제가 비유를 하는 거죠. 이 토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거기다가 콘텐츠를 추가한 것뿐이다. 아, 이제 이러한 기본 코어를 가지고 기록을 좀 가서 볼까? 아, 이 코어는 기록에서 이렇게 쓰이는구나. 이런 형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기록형 강의는 별로였어? 이랬더니, 아니 물론 뭐 저 들으라고 한 말이겠죠. 기록형 강의 너무 좋았죠. 뭐 기록형 강의 들어서 기록 점수 오른 것도 맞죠. 근데 본인 보고 이 숫자 51점이라는 숫자의 이유가 뭐냐? 자, 여러분, 점수 올려야죠. 네. 점수 올리려고 학원 다니고 점수 올리려고 독서실 다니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학원 다니고 독서실 다녔는데 점수가 안 오르면 뭐 한 거예요, 그게. 그죠? 그래서 저도 궁금한 게 이 숫자예요. 왜 올랐냐? 왜 잘하냐가 아니라, 왜 못하냐가 아니라 왜 올랐냐라는 거죠. 자, 그거에 대해서 이 친구는 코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친구의 제시대 점수가 이 친구의 초시대 점수보다 전반적으로 민사가 좀 괜찮은 친구였어요. 어느 정도, 이 친구보다는. 근데 이제 기록이 80점이었으니까 너무 낮았죠. 근데 사실 전반적으로 민사를 웬만큼, 이게 더 놀라운 게 아주 못하는 친구는 아니죠. 이 친구는 좀 아주 <laughs> 못했고요. 초시 때. 아주 못하는 친구는 아니었는데 기록이 못했었고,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기록이 이렇게 처지는 거죠. 근데 30대 기록이 갑자기 51점이 오르면 130점이거든요. 그럼 전국 수석급이에요. 130점이면. 131점인가 이 친구가 그래요. 그러면 130점 초반대가 나오면은 원래 못하던 애도 아니고 근데 기록만 못하다가 이런 거죠. 약간 기록이 여기 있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얘는 뭐 조금 오르고. 그러면 당연히 기록의 덕분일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서 얻는 중요한 교훈은 여러분도요. 지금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내 하위권이 아니라 내가 전국에서 민사법이 중간 이상이다. 중상 정도는 된다. 합격이 충분히 가능한 라고 해도 코어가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위치에 있는 분이라고 해서 아, 나는 선택형만 추가하면 돼, 기록형만 추가하면 돼가 아니라 코어에 부실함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해의 시험에서 어떤 해에서는 선택형으로, 사례형으로, 기록형으로 그 취약점이 드러날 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100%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런 경우를 훨씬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교훈을 좀, 기록이 올랐는데 기본이 중요했다고 말하는. 자, 세 번째가 여러분 제일 관심이 있을 수 있는, 특히 올해 시험 문제 때문에 문제를 많이 안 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년치 기출문제만 풀거나 2년치 기출문제 풀거나 그마저도 다 못 풀고 그냥 6, 8, 10뭐 열심히 보고 그랬는데 선택형이 만점으로 이루는 수험생, 이 친구들은 제가 누구라고 특정이 되는데 이거는 매년 있었어요. 뭐 2개 틀렸어요, 1개 틀렸어까지 포함하면 정말 매년 몇 명씩 있었고요. 만점을 제가 만점을 못 들은 애도 있고 만점을 들은 애들이 좀 많긴 한데, 아, 여기서는 뭐 상법은 일단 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민법과 민속 가족법까지 해서 만점을, 민사법에서 민법, 민속, 가족법을 만점을 이뤘는데 이제 이게 루틴인 게요. 이런 친구들이 저한테 연락을 하면 제가 너 문제 많이 풀었니라고 항상 물어봐요. 근데 진짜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진심으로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훨씬 많은 친구들이 문제를 많이 안 풀었다고 해요. 아, 역시 문제를 많이 풀어가지고 제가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습니다라는 말은 저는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문제도 많이 풀긴 했죠라는 건 가끔 있었고요. 근데 이 친구들 특징이요. 정말 최상위권의 선택형 점수를 받는 친구들의 특징이 문제를 조금만 푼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생략된 말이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생략된 말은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서를 10번 읽는 대신 이런 걸 넣어도 좋고요. 기본서 읽을 때 취약 지문을 전부 녹색으로 찍는 대신. 이해되시나요? 두 번째 친구하고 세 번째 친구가 좀 비슷한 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록형이 올랐고 선택형이 만점이 나왔는데 기록형을 조지고 선택형을 조진 게 아닐 수도 있다. 여기 조진다는 건 이제 근육 조지는 것처럼 <laughs> 죄송해요. 기록형을 엄청 열심히 하고 선택형을 엄청 많이 풀고가 전혀 아닐 수 있다. 아닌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얘기는 선사의 강의의 OT와 선사의 강의를 진행하면서 매 판례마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총론적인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점수가 나올 거고 아니면 선택형하고 같은 경우는 이미 가채점을 했을 거고 그걸 보고 느꼈던 바 올해의 목표를 잡았을 수 있고 그것은 과목별 목표일 수도 있고 동일한 민사법에서의 유형별 목표일 수 있는데요. 저는 다른 과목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민사법, 특히나 그 중에서도 주로 민법의 경우에는 코어가 중요합니다. 예, 그 코어가 뭔지, 그 코어는 오로지 선사기 강의를 통해서만 온전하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강의가 있지만요. 자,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앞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래도 오늘 이 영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는 저의 강의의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것으로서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가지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저에 대한 홍보일 수도 있고요. 제가 약속하고 각오하고 다짐하고 실천하는 강의의 콘텐츠 내용일 수가 있고요. 여러분에게는 저한테서 빼먹어야 될 부분일 수 있습니다. 저한테서 하나도 놓치지 말고 가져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저는 이게 기본입니다. 지금부터예요. 여러분이 저랑 공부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시험장까지 저는 자료가 하나입니다. 표현하기에 따라서는. 저는 그 로민정, 그 다음에 민소법 같은 경우에 베이징 민소. 그 민법만 얘기를 해볼까요? 로민정 한 권이에요. 그냥 로민정 한 권으로 다 싸우고 때려부실 거예요. 그리고 다만 이 동일 자료를 가져갈수록 우리는 반복이 가능해지고요. 제가 뭐 전쟁에 비유해서 뭐 전쟁터에 나가는 거에 비유해서 좀 진부하긴 합니다만 시험이 또 전쟁이라는 그런 만고불변의 진리와 같은 표현이 없죠. 정말 무섭잖아요. 나가서 적들이 누가 올지 모르고 어디서 뭐가 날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적절하게 내가 나를 방어하고 공격해야 되는 거죠. 게임으로 비교하셔도 좋고요. 근데 내가 무기를 하나 들고 간단 말이죠. 로민정이라고 하는.
자, 그 무기를 들고 갈 때 그 무기가 자꾸 중간에 바뀌어서는 손에 익숙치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게 왜 시험에 관한 전쟁 비유가 아직도 유효하냐 하면 시험 문제가 갈수록 어렵거든요. 복잡하고 응용되고 변형됩니다. 자, 그런 문제들이 나올수록 여러분이 손에 들고 있는 무기는 대단히 핸들링이 편해야 돼요. 자, 그러려면 지금부터 계속 동일 자료여야 돼요. 갑자기 뭐 막판 됐다고 해서 무슨 뭐 핸드북을 준다든지 뭐 최종 자료야 뭐 이런 걸 준다든지. 아, 물론 제가 아까 처음에 공지했던 회원 전용 부스터 자료 같은 건 있습니다. 뭐 5페이지 정도 되는 뭐 이렇게 써놓은 중요 문장들인데 그 자료 앞에 서문에 써 있어요. 이것만 보라는 게 아니라 이걸로 바꾸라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보던 노민정을 그걸로 바꾸라는 게 아니라 이 질문들은 막판에 자문자답을 할 필요가 있다. 자문자답을 해야 내가 막판 취약점을 가장 효과적으로 찾아서 빠르게 보완할 수 있는 테스트용 자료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담고 나에게 고향과 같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러니까 모의시험을 보거나 문제집을 풀거나 뭐 할 때마다 아, 나 이거 왜 틀렸지? 돌아올 곳, 리턴할 곳, 그 귀환 장소가 있어야 돼요. 이거를 지금부터 몇 개월이 됐든 1월 시험 볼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다만 플러스가 하나 붙었는데요. 이 자료는 선사기의 통합 코어를 이루는 자료고요. 자, 그 얘기인즉슨 다르게 설명하면 이 자료에 약간의 단권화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OT 같은 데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단권화는 절대로 양이 많은 보충이 아닙니다. 추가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예를 들면 표현하자면 이런 거예요. 이게 내 무기면 이거 하나 들고 믿고 가는 거예요. 그럼 막 쳐내고만 하는데 중간에 이제 연습 경기 할 때 내가 모의시험 봤는데 이걸로 내가 했는데 잘 안 되네 라고 하면 여기다가 그 내용을 그대로 옮기는 방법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을 내가 이렇게 잡고 <laughs> 이렇게 잡고 찍었어야 된다. 자, 무슨 소리냐? 똑같은 노민정이라는 책도요. 선택형 점수를 올리는 관점의 독해가 있고요. 사례형의 그대로 답안지에 쓰기 위한 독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같은 무기를 가지고 내 눈에 보이는 이 활자는 항상 똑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관한 여러분이 그 다양한 경험과 피드백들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건 아까 앞에 그 성공 사례들하고도 바로 연결되는 내용이죠. 통합 코어가 시급합니다. 선사기 민법과 민소 강의가 끝난 5월 말에 이 코어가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이 코어가 만들어진다는 건 당장 시험을 보면 당장 점수가 오른다는 뜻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본인이 점검하느냐 다 알려드릴게요. 강의를 하면서. 잘 들어보시고 그 점검하면서 강의를 들어야 점수가 오릅니다. 아무리 좋은 강의고 아무리 좋은 책이어도 자기 점수가 오르지 않으면 말짱 소용이 없는 겁니다. 자, 저의 두 번째 포인트는요. 방금 마지막 했던 말이랑 또 우연히 해당하네요. 이건 뭐 제가 꼭 이렇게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제 강의를 들으면 실제로, 여기를 빨갛게 칠 안 했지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OX를 맞히게 해드릴 거고요. 틀리던 걸 맞히게 해드릴 거고요. 실제적으로 못 쓰던 걸 쓰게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10년 강의를 하지만 단 한순간도 이런 생각, 이런 결심이나 마음가짐을 놓은 적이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오늘 강의를 뭐 하루 했어. 4시간짜리 강의를 했어. 뭐 3시간 반짜리 강의를 했어. 그 한 회의 강의에서 제가 이 생각을 머릿속에서 버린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모든 수강생들에게 오롯이 효과로 나타나지는 않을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은 제 강의를 들으면서 그 효과를 최대한 받는 최대 수혜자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강의를 많이 들었거든요. 공부할 때. 저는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좀 기억나는 분이 상법 강사가 한 분 있어요. 뭐 실명을 말할 수 없죠. 지금은 강의를 안 하시는 걸로 어차피 알고 있는데 그분 강의가 사실 뭐 그분이 뭐 엄청난 실력을 가졌거나 뭐 제 상법 점수를 뭐 엄청 올려주거나 뭐 제가 상법을 되게 잘 보긴 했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2차 시험할 때 사례형 뭐 엄청나게 이 사람이 되게 멋있다거나 수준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든다기보다는 답안지를 쓸 수 있겠는데? 강의를 들으니까. 그래서 사실 오늘날의 정연석이라는 강사에 그분의 좀 지분이 있어요. 강의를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똑같이 하진 않아요. 예. 아재 느낌이세요. 예. 그래서 저도 아재 느낌이죠. 예. 그렇긴 한데 저보다 더 아재 느낌이세요. 그래서 좀 아재미가 대단히 <laughs> 많으신 분이었는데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그분은 사례형 2차 시험을 하시자면 저는 여러분 통합을 해야 되니까 선택형 문제도 제가 다 풉니다. 다 풀어요. 매년 다 풀어요. 다 다시 다 풀어요. 15년치 다 풀어야 돼요, 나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중복 지문 빼고 OX를 나도 문제 풀다 느끼는 걸 다 표시해놔요, 저는. 그래서 이게 내가 아는 판례인데 아는 판례라서 쉽게 맞히는 게 있지만 아는 판례인데 아, 이걸 이렇게 물어보니까 꼭 틀린 지문 같잖아 라는 것들을 기본 강의에서 얘기한다고요. 선택형 강의에서는 정말 많이 얘기해줬고 기본 강의에서도 중요한 건 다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이걸 좀 제발 들으란 말이죠. 제가 수업을 할 때 이게 저한테 어떤 형태로 여러분에게 나타나냐면 질문 형태로 나타나요. 질문을 해서 자꾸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소리내서 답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뭐 방해도 될 수 있고 하니까 저도 이렇게 깜짝 놀랄 수 있죠. 대답했는데 또 틀리고 이러면. 자, 그래서 여러분이 타인에게 들리게 하는 건 좀 그렇지만 혼자 인강을 듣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마음속으로 반드시 답을 하라고요. 아니면 립싱크라도 하라고요. 소리 안 나게. 그래서 답을 하시란 말이에요. 답을 여러분이 하셔야, 해보셔야 내가 이거 OX 틀리겠네를 아는 거고, 그래야 이제 틀리는 사람에서 맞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못 쓰는 사람에서 잘 쓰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대단히 당연한 말 하는 것 같죠? 저는 솔직히 여기에 엄청 많은 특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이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뭐 현 시대에서는 제가 같은 과목이든 다른 과목이든 남의 강의를 들은 일이 별로 없어서 모르겠지만, 의외로 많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뭐 그거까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강의하시는 분이 좋은 강의예요. 다른 과목이라고 해도.
세 번째는 이건 뭐 정말 제 자랑이네요. 저에게는 완벽한 정보가 있다. 아, 내가 무슨 뭐 출제위원 정보를 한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매년 기출문제가 쌓이고 쌓여도 선택형, 사례형, 기록형, 변호사시험, 모의시험 모든 문제를 다시 리뷰를 합니다. 매년. 왜요? 기억력이 안 좋아서. 여러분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아요. 저 장점도 많습니다. 근데 뭐 장점을 얘기할 필요는 없고 <laughs> 왜냐면 너무 이렇게 단점 얘기하는 것 같아서 기억력이 좀 안 좋아서 매년 다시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화가 돼요. 매년 보기 때문에 좀 생생해요. 이거 3번 나온, 어떤 경우 이거 15년간 3번 나온 질문이야. 이거 이상해. 이거 되게 중요한데 한 번 나왔어. 이런 것도 외울 때도 있어요. 그리고 사례형, 기록형도 다 봤단 말이죠. 그러면 저는 조금 제 스스로 이렇게 좀 오그라들고 민망하지만 저는 이게 카톡으로 받은 시험 본 친구가 작년에 시험 본 친구가 올해도 똑같은 내용이 미쳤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을 좀 여러분께 저 내년에도 자신 있습니다. 미친 적중률 자신 있고 그건 제가 완벽한 정보가 있기 때문이다. 사실 여기 하나가 더 있죠. 예, 완벽한 정보가 있고 그쵸. 제가 민법을 바라보는 뭐 실력이나 관점 때문이죠. 정보만 있다고 해서 예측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최신 판례들도 모두 반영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저의 뭐 자랑 아닌 자랑이면서 여러분이 제 자랑을 통해서 저를 선택하는 이유가 되는 것도 너무나 좋은 일이죠. 근데 어차피 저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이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 여러분이 저를 선택을 하신 거에 뭐 확신을 뭐 굳어진다, 뭐 그것도 좋은 일인데 왜 선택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이런 사람이에요. 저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요, 제가 이렇게 하는 걸 그대로 다 받아먹고 활용하고 다 챙겨가는 그런 사람이 되셔야죠. 그 얘기를 오늘 좀 하고 싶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이제 이게 저의 올해 전체 커리큘럼 일정인데요. 뭐 요거 봐봐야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 뭐 예년하고 강의 거의 똑같이 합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제일 많은 강의가 하나씩 하나씩 늘다가 제일 많은 강의를 했고 올해 강의를 하나 더 늘릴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강의 그대로 진행이 되니까요. 요거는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료 강의 탭으로 들어가시면 거기에 제가 그 뭐예요? 파일도 올릴 겁니다. 그거 보시면서 여러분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합격, 메가로이어스 그리고 민사법 정연석 변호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